주처럼 드라마를 쓸 뻔했어요.
그러니까요.
십팔 번은 왜 그렇게 됐어요?
뭐, 네, 뭐 세컨 샷 그 lie에서 아니요, 그런 건 아닌데요.
세컨 샷. 물 때문에 좀 무서웠나?
lie가 조금 어, 러프였는데 생각보다 lie가 좋았어요. 그래서 좀 거리가 좀 더 많이 나갔는데 그 부분을 좀 캐치하지 못한 게 좀 아쉽긴 한데 네.
음, 음. 그 다음에 서드 칩 샷도,
근데 여기 chipping하는 잔디 자체가 조금 어렵기 때문에 누구나 다 실수할 수 있는 부분이고 그게 또 마지막 홀에 나왔던 부분이 좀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굉장히 만족스러운 하루였습니다.
음, 음, 음. 내가 분하던데?
어, 네, 괜찮아요.
그래요. 그렇게 하고 이제 말 잘, 이제 샷도 좋아지고 점점 좋아지니까 이제 다음 주에 이제 드디어 첫 메이저 대회인데, 애나. 어떻게 거기서 각오는 어때요? 거기서 좀 쳐봤나요?
네, 많이 쳐봤고요.
음.
거긴 네, 네, 열심히 <laughs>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코스가 어렵기 때문에
거기, 거기 몇 번 쳐봤죠? 애나 몇 번 나갔죠?
네, 다섯 번 나간 것 같아요. 네, 네.
어, 그래요? 그러면 뭐 익숙하겠네.
네, 네.
그래요. 기대해요.
네, <laughs> 감사합니다.
잘했어요.
네, 감사합니다.
이뻐.